안녕하세요. Chase Down 엔비에이입니다. 드디어 대망의 NBA 정규 시즌이 끝이 났습니다. 특히나 이제 서부 컨퍼런스는 마지막 날까지 누가 플레이오프에 직행하느냐 이런 거로 관심을 많이 모았고, 아, 새벽에 경기 보신 분들은 그 골든 스테이트와 엘에이 클리퍼스의 멸망전, 자 새벽에 일어나서 본 게 안 아까운데 그런 명경기가 펼쳐졌습니다. 저도 애기 먹이려고 일어난 김에 이제 봤는데 어우 재밌더라고요. 전후반 내내 뭐 이 쿼터 중간에 점수차 조금 벌어졌을 때 빼면은 거의 뭐 점수차가 벌어지지 않는 시소 게임으로 갔었죠. 정말 재밌었고요. 아무튼간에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요, 서부 컨퍼런스 플레이오프 트리 분석, 그리고 서부 컨퍼런스 play-in 토너먼트를 치르는 팀들 간의 프리뷰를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서부 컨퍼런스 플레이오프 트리 분석인데 이제 마지막 날에야 시드가 확정된 서부 컨퍼런스 플레이오프고요. 경쟁팀끼리 맞대결 경기만 빼고는 역시나 뭐 모두 잡아냈어요. 그래서 저번에 이제 정배가 이게 아니겠느냐, 그러니까 이길 팀들을 가정해보면 세 경기의 승패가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때 했던 거에서 이제 멤피스 대 미네소타 경기만 에, 승패가 바뀌었죠. 미네소타 멤피스 대결에서 미네소타가 이겼고요. 골든스테이트 클리퍼스 대결에서는 클리퍼스의 승리로 결국에 여기 이 두 중요한 경기에서 졌던 골든스테이트 멤피스가 play-in 토너먼트로 떨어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play-in 토너먼트 프리뷰하고 이런 거 하기 전에 서부 컨퍼런스 전체적인 트리를 한번 볼게요. 그렇다고 이제 플레이오프 프리뷰를 다 하는 건 아니고요. 맞대결이 이제 다 시드가 정해지고 나면 그거는 또 따로 할 건데 그냥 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먼저 일 위 오클라호마. 사실 근데 이거에 좀 대단한 건데 조명받지 못하고는 있어요. 서부에서 무려 육십팔 승을 기록한 오클라호마인데 NBA 좀 쭉 보셨던, 한 이십 년 이상 보셨던 분들은 육십팔이라는 기록이 흔치 않다는 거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최근에는 골든스테이트의 칠십삼 승 때문에 아 뭐 정규 시즌에 칠십삼 승하고서 우승도 못할 수 있는 거 아닌가 뭐 이런 프레임이 좀 있는데, 사실 육십팔 승 하면요 육십육 승이나 육십칠 승 기록은 좀 있어요. 근데 육십팔 승은 정말 없거든요. 육십팔 승 이상 역대로 NBA 전체에서 서부에서 기록해봤던 팀이 일오일육 시즌 골든스테이트, 아까 말씀드렸던 칠십삼 승 골든스테이트고요. 그리고 칠일 칠일 시즌에 저거 뭐 이제 윌트 체임벌린 뛰던 그 시대 때 엘에이 레이커스거든요. 그게 유일해요. 전력 비대칭이 심해서 옛날에 이제 뭐 레이커스나 보스턴 같은 팀들이 육십팔 승, 육십구 승 이런 거 하던 때, 이럴 때 조금 빼고 구십 년대 이후로 최근 한 삼십 년 정도로만 한정해서 보면요, 마이클 조던의 시카고 불스, 그리고 스테픈 커리가 활약하던 그 골든스테이트, 듀란트 영입 전이죠. 일오일육 시즌의 골든스테이트, 이게 전부입니다. 서부로 한정하면 골든스테이트 한 팀 있는 거고요. 동부로 넓혀도 마이클 조던의 시카고 불스만 있습니다. 물론 마이클 조던의 시카고가 육십구 승 한 번, 칠십이 승 한 번 이렇게 하긴 했었어요. 그리고 오클라호마는 심지어 이 기록도 굉장히 이제, 어, 더 상향될 여지가 있었던 팀인 게, 이게 홈그렌 하텐슈타인이 상당 기간 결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시즌 내내 일 위를 독주하면서 올린 기록이에요. 그러니까 오클라호마가 만약에 홈그렌이나 하텐슈타인이 각각 뭐 이십 경기 넘게 빠지지 않았나요? 제 기억엔 그런데 이게 한 열 경기 정도로만 빠졌어도 아 이거 뭐 거의 칠십삼 승 나올 수도 있었겠다. 이 정도 페이스였던 게 오클라호마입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 짚고 넘어갈 게, 왜 시카고 불스나 골든스테이트만큼의 리스펙을 못 받고 있냐라는 건데, 시카고나 골든스테이트는 그전 시즌 디펜딩 챔피언이었어요.
근데 이번 플레이오프가 당연히 오클 입장에서도 뭐 그런 의미에서 중요할 텐데 지금 뭐 서부의 르브론, 커리, 요키치 그리고 하든, 레너드 뭐 이런 선수들의 팀이 남아있거든요. 그리고 지난 시즌에도 일 번 시드를 차지했던 게 오클라호마인데 결국에는 이 라운드에서 댈러스한테 잡혔었단 말이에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위상이 좀 다른 건 있죠. 디펜더, 디펜딩 챔피언 팀이 더 강해져서 정규 시즌에 육십구 승, 칠십이 승, 칠십삼 승 이렇게 찍은 것과 지난 시즌 이 라운드 탈락한 팀이 이번 시즌에 역대급 기록을 세운 거는 얘네 플레이오프까지 가봐야 되지 않아? 라는 뭐 의문을 제기하는 게 저는 뭐 그렇게까지 비합리적이지 않다고 봅니다. 할 수 있는 얘기라고 생각해요. 결국에는 이거는 지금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가 완벽한 일 옵션으로 자리하고 오클라호마 팀 전체의 레벨이나 이런 게 충분히 훌륭하다라고 판단할 때 오클라호마의 뭐랄까 플레이오프에서의 성공을 많이 의심하시는 분들은 결국에는 저 이 옵션 때문이죠. 홈그렌, 제이덥 이 두 선수가 이 옵션 역할을 해줄 수 있냐라는 건데 저는 이거에 대해서 의구심 제기하는 것도 뭐 충분하다고 봅니다. 지금 간단히 얘기해서 아까 뭐 비유한 팀들 지금 돈치치가 일 옵션, 르브론이 이 옵션 하는 팀이 있고 뭐 골든스테이트, 스테픈 커리나 버틀러가 일, 이 옵션 하는 팀이 있고 그 뭐 요키치 머레이 말할 것도 없죠. 이런 이 옵션을 갖춘 팀들이 있는데 지금 제이덥이나 홈그램이 그런 팀들에서 이 옵션에 비해 무게감이 분명히 좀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플레이오프가 스타파워 대결이다 이런 거를 얘기해봤을 때 그런 주장도 현재까지는 합리적으로 보이는데 오클라호마가 올 시즌 그런 걸 다 깨부신다. 그럼 더 이상 이제 합리적이지 않은 소, 소리가 되겠죠. 자, 아무튼 간에 그래서 이제 플레이오프 트리를 좀 볼게요. 오클라호마와 지금 아직 정해지진 않는 팔 번 시드가 붙고요. 그 다음에 덴버와 클리퍼스 사, 오 번 시드가 붙습니다. 그리고 휴스턴 이 번 시드 팀과 칠 번 시드 팀이 붙고 레이커스, 미네소타 오, 각각 이제 삼 번, 육 번 시드 팀이 붙는데 이게 또 재밌게 트리가 구축이 된 게 play-in 토너먼트를 치른 네 팀, 지금 골든스테이트, 멤피스, 새크라멘토, 댈러스 이렇게 네 팀이 있는데 이 중에서 솔직히 골든스테이트를 빼면요 다 후반기가 좋지 않거나 뭐 감독 이슈가 있거나 아니면 팀의 핵심 스타가 트레이드 됐거나 부상을 입었거나 뭐 이런 이슈가 있는 팀들이에요. 그래서 네 팀 중에서 지금 골든스테이트가 가장 부담스러운 상대인 거는 자명하거든요. 이 네 팀 중에는 골스의 무게감이 독보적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골스가 어디 들어가느냐, 이게 결국에는 어, 가장 중요한 변수가 되겠죠. 만약에 골든스테이트가 멤피스 상대로 칠, 팔 위전에서 이겨서 칠 번 시드를 차지한다. 이러면은 양쪽에 있는 그 트리가 균형이 좀 잡히고 중압감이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골든스테이트가 팔 번 시드로 들어간다. 그러면요, 저는 뭐 이제 솔직한 얘기를 좋아해요. 밑에 시드가 훨씬 꿀이죠. 밑에 트리가 훨씬 꿀이죠. 오클라호마, 골스, 덴버, 클리퍼스 이게 훨씬 어렵습니다. 이게 뭐 제 개인 뇌피셜이 아니고요. 지금 서부 우승 배당을 놓고 봤을 때도 배당이 오클라호마, 그 다음 레이커스, 골든스테이트, 덴버, 클리퍼스 이 순위예요. 그러니까 서부 오 강으로 꼽히는 팀들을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게 이제 그중에 네 팀이 한 트리로 몰린다면은 당연히 조금 음, 비대칭이 이루어졌다고 봐야겠죠. 어, 상위 시드 팀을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불과 두 시즌 전에 멤피스가 이 위하고 새크라멘토가 삼 위 했던 시즌에 그 밑에서 올라온 골든스테이트와 레이커스에게 각각 다 잡혔습니다. 레이커스가 칠 위 그리고 골든스테이트가 육 위로 올라왔는데 일 라운드에서 이 위 멤피스, 삼 위 새크라멘토가 떨어졌죠. 그렇기 때문에 플레이오프는 또 다른 영역이고 뭐 슈퍼스타들과 뭐 경험이 중요하고 막 이런 관점 아직까지 뭐 얘기해 볼 수 있는 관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 시즌에는 서부 상위 시드 팀들이 그 부상이, 부상이 있었던 클리퍼스만 빼고는 다 이기긴 했어요.
그래서 이거에서 지금 뭐 이제 제일 솔직히 기분이 그런 팀은 고, 오클라호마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팀별로 볼게요. 일 번 시드 오클라호마부터 육 번 시드인 미네소타까지 각각의 팀들의 기분을 조금 이제 얘기해 볼게요. 오클라호마는 지금 일 위하고도 골든스테이트가 팔 번으로 온다면 의문의 일 패가 사실 될 수 있죠. 예, 냉정하게 맞는 얘기예요. 오클라호마는 정규 시즌에 골든스테이트 상대로 일 승 이 패, 덴버 상대로 이 승 이 패, 클리퍼스 상대로 사 승 영 패인데 사실 클리퍼스 상대로는 세 경기는 레너드가 없었고요. 레너드 나왔던 경기는 좀 역대급 오심이라는 예, 여러 가지 좀 악명 높은 경기였죠. 그런 오심 끝에 이 점 차로 겨우 승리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다 쉽지 않은 상대들로 지금 한 트리가 걸릴 수 있어요. 골스가 팔 번으로 오면요. 휴스턴 입장에서는요. 결국에는 골스가 오느냐 마느냐에 따라 다를 거예요. 일라 상대가 멤피스다 이러면은 프로, 플레이오프 경험이 부족한 팀으로서 괜찮다라고 생각할 거고요. 일 라운드 상대가 골든스테이트가 된다면은 일 라운드 골스, 이 라운드 레이커스, 삼 라운드 오클 이렇게 트리가 될 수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배당, 우승 배당에서 삼 등, 이 등, 일 등 순으로 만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뭐 이제 도장 깨기 하게 되는 거고요. 우도카 감독의 팀, 지금 휴스턴 감, 휴스턴의 감독이 우도카 감독인데 그 보스턴을 지휘하면서 파이널에 진출했을 때도 골든스테이트에게 파이널에서 패배하고 스테픈 커리의 역대급 경기들이 쏟아졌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도카 감독의 팀이 스테픈 커리를 제어하는데 어려움을 겪는다라는 지적이나 프레임도 좀 있는데 물론 이제 표본이 크진 않습니다만 일 라운드 상대가 사실 멤피스냐 골스냐에 따라서 휴스턴은 기분이 상당히 달라질 거라고 봅니다. 이 두 팀, 일, 이 번 시드 팀들은 골스가 어디 걸리느냐에 따라 기분이 백팔십 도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사실 현재로서 기분을 좀 얘기하기엔 그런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사, 오 번 시드의 덴버 클리퍼스가 몰려버린 오클라호마 입장에서 이 라운드부터의 가시밭길은 조금 예정이 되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클은 네 팀 중에 하필 골스가 이제 팔 번에 걸려서 올라온다. 아, 이러면은 조금 이제 세상이 억까하는 느낌 들죠. 일 위 하고서도 훨씬 빡센 트리를 타게 됐으니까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시드 레이커스. 뭐 레이커스 팬분들 저희 채널에 많이 계시니까 조금 길게 얘기할게요. 레이커스는 솔직히 좀 많이 웃고 있겠죠. 그러니까 뭐 이제 우리가 삶, 살면서 늘 이제 겸손하고 자, 딱 중립을 지키고 이런 태도만 유지하면서 가면 좋겠습니다만 엔비에이 뭐 유튜버 판이 그런 판도 아니니까요. 솔직히 본인이 레이커스를 응원하는 마음이 있는데 어제 경, 오늘 새벽 경기 결과를 보고 씩 웃지 않으셨다고 하면은 거짓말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일부러 사실 저렇게 하기도 어려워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승 배당 탑 오 중에 레이커스 본인 팀만 빼고 나머지 네 팀이 반대쪽 트리로 들어가 버리면은 정말 이제 꿀이잖아요. 거기다가 이게 아직 뭐 이제 확정은 안 됐는데 골든스테이트가 이쪽 트리로 오더라도 일 라운드 상대로 만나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뭐 이 라운드부터는 어차피 다 어려운 상대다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일단 일 라운드에서 골스 피한 것 자체부터 뭐 기분이 좋을 수 있고요. 이미 지금 오클, 덴버, 클리퍼 이 세 팀 중에서는 최대 한 팀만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트리를 탔어요. 근데 제가 레이커스는 만나기 쉬운 팀, 어려운 팀 이런 거를 전에 글로 한번 했었는데 이제 경기를 보면서 그러니까 돈치치의 컨디션이 올라오고 제이제이 레딕 감독이 센터가 헤이즈 한 명밖에 없는 이런 불균형한 로스터 상황에서 팀을 어떻게 이제 만들어가느냐 이런 거를 이제 쭉 지켜보고 나서의 다시 상성이나 이런 거를 조금 얘기해보면 그러니까 현재 레이커스는 굉장히 장단점이 뚜렷한 팀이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공격이야 사실 돈치치, 르브론, 리브스, 하치무라 이 넷을 쓰는 팀이니까 뭐 상대팀의 수비 상성에 상관없이 득점은 어떻게든 선수들이 짜내줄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수비에서는 장단점이 굉장히 뚜렷한 로스터죠. 거기다가 제이제이 레딕 감독이 상대팀에 따라서 맞춤형으로 준비해온 게 어, 그 퀄리티가 어느 정도 되느냐에 따라서 경기력의 기복이나 차이도 꽤 심했어요. 그러니까 이걸 조금 자세히 얘기해 볼게요. 레이커스 수비 기조에 따른 상성, 그러니까 상대의 가장 떨어지는 슈터를 버리고 무조건 paint zone을 packing하고 상대 에이스가 공 잡으면 이미 paint zone packing하는 모드로 들어가거나 더블 팀 자세를 취해버립니다. 그리고 제이제이 레딕 감독의 지휘를 보시면은 shot clock이 얼마 남지 않았을 때 상대 에이스가 공격하려고 시간 보내고 있으면 거의 무조건적으로 더블 팀 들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런 조금 굉장히 specific한 수비 전술을 쓰는데 여기서 또 이제 갈리는 게 르브론이나 돈치치나 하치무라가 몸이 크고 힘이 좋고 프레임이 좋다 보니까 이 선수들이 paint zone packing을 할 때 상대 선수와의 충돌 이런 과정에서의 충격 흡수나 이런 것도 굉장히 잘합니다. 그러니까 골밑에서 bumping이나 이런 거는 상당히 잘 견뎌주고, 반면에 이 선수들이 여기서 이제 딱 안쪽 paint zone packing 하려고 하다가 kick-out 패스가 기가 막히게 나갔어요. 그럼 이거 closeout 하러 뛰어나가는 거는 굉장히 굼뜨고 거기서 attack closeout 한번 나온다? 바로 거의 스케이트 타버리고 발이 굳죠. 그러니까 하치무라, 돈치치, 르브론이 전부 다 골밑에서의 bumping에는 강점이 있고, 반면에 이제 closeout 수비 나가는 민첩성이나 거기서 리커버리하는 속도 이런 거는 또 굉장히 굼뜨기 때문에 이거에는 또 상당히 약해요. 그래서 레이커스의 사실 후반기 경기들을 쭉 보면요, 현재 레이커스는 rim attack이나 post up 비중이 있는데 외곽 슈터가 다섯 명이 다 빵빵하진 않은 이런 류의 팀들 상대로는 수비가 굉장히 잘 되고, 뭐 디펜 rating이 뭐 레이커스가 최근 이십 경기 일 위래 이런 얘기까지 나올 정도로 수비가 잘 됐습니다. 근데 반대로 파이브 아웃 류, 그러니까 다섯 명이 다 삼 점을 웬만큼 잘 던지고 터프 삼 점도 막 꽂히는 날의 팀들, 이런 팀들 상대로는 또 속수무책으로 약팀한테도 잡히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뭐 샬럿의 라멜로 볼의 그 사 쿼터의 서커스 같은 삼 점들이 다 들어가기 시작하면서 경기가 뒤집혔었고, 시카고 불스 상대로도 시카고의 사 쿼터 삼 점 슛이 역대급으로 꽂히니까 거의 레이커스 쪽으로 garbage 나는 느낌의 경기가 뒤집혔었죠. 르브론의 턴오버까지 겹치면서 역대급 역전패를 했었고, 보스턴 상대로도, 물론 보스턴 상대로는 하치무라랑 헤이즈가 부상이었고 르브론도 중간에 부상으로 나간 경기긴 합니다만, 어쨌든 보스턴의 파이브 아웃 라인업의 그 삼 점 쇼에 전반부터 레이커스가 많이 밀렸었습니다. 나중에 추격은 좀 했지만요. 그러니까 이런 류의 팀들에게는 확실히 약하고, 반대로 이제 버릴 수 있는 선수가 이, 수, 그 슈팅을 버릴 수 있는 선수가 있을 때는 저 골밑 packing하는 저런 수비가 잘 되면서 굉장히 또 이제 좋은 수비를 보였던 경기가 많이 있었습니다. 이거에 따라서 많이 갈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미네소타 만난 게 좋냐 나쁘냐 이런 거를 얘기하기 위해서 뭐 사견이지만 맥다니엘스, 랜들, 그리고 고베어, 그, 그리고 그날의 슛감에 따라서 나우, 니켈 알렉산더 워커 선수의 줄임말이죠. 예, 그래서 나우까지 이런 선수들이 사실 슛감이 일정하지 않고 고베어는 뭐 슈팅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앤트맨에게 더블을 가고 paint zone을 packing할 수 있는 미네소타, 그리고 또 다소 non-shooter가 많은 휴스턴, 이런 트리를 탄 거는 저는 레딕 감독의 수비 지향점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조금 이제 좋은 트리를 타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 이게 골든스테이트 상대로도 예전에 이게 좀 잘 먹혔던 게 레이커스가 그 골든스테이트 상대로 플레이오프 이 라운드에서 승리를 거뒀을 때 그때 제가 이제 유튜브를 뭐 한창 할 때였는데 분석 영상으로도 올려드렸던 게 슛을 못 쏘는 선수가 둘이나 있으니까 이거 두 명 버리고 들어가니까 골든스테이트가 안 된다. 그래서 커 감독이 자마이클 그린을 선발로 올리면서까지 카운트를 한번 쳤었고, 최근에 스티브 커 감독은 아예 이제 케븐 루니 벤치로 내리고 드레이먼드 그린 오 번으로 쓰는 라인업 하고 있죠. 그러니까 레이커스가 레딕 감독 체제에서도 뭐 그런데 르브론 제임스의 수비 활동량 이런 게 떨어지다 보니까 non-shooter가 있을 때 굉장히 이제 르브론에게 수비적으로 체력 세이브가 많이 되고 도움이 되거든요. 근데 골든스테이트한테 최근에 레이커스가 졌을 때 포젬스키가 완전 날아다녔죠. 포젬스키, 무디, 드레이먼드 그린 같은 선수들의 삼 점이 후반기에 굉장히 많이 잘 들어갔어요. 거기다가 퀸튼 포스트라는 stretch big man의 옵션도 생겼고요. 그래서 레이커스가 골든스테이트를 상대하는데 또 까다로운 부분이 생겼구나, 이런 부분까지 또 보입니다. 그러니까 레이커스는 지금 봤을 때 뭐 팀에 대해서 상성 이런 거라기보다는 그냥 non-shooter 있냐 없냐 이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미네소타가 사실 슛이 약한 선수들이 좀 있기 때문에 레이커스가 괜찮지 않냐라는 생각을 조금 사견이지만 약하게 해보고요. 그리고 덴버 상대로 경기도 버럭신, 그 다음에 이번 시즌 엄청 잘 넣고 있습니다만 기본적으로는 좀 sagging을 하는 에런 고든, 그 다음 크리스천 브라운 이런 선수들의 외곽을 버리면서 크게 재미를 봤던 경기도 있었죠. 레이커스는 덴버 상대로는 요키치의 출전 여부나 레이커스 자체 선수들의 출전 여부랑 상관없이 세 경기 모두 경기력이 아주 좋았었습니다. 그리고 엘에이 클리퍼스 상대했을 때도 물론 레너드의 폼이 완전히 올라오기 전이긴 했습니다만 뭐 크리스 던이나 데존주 같은 선수들의 삼 점을 버리면서 주바치 쪽을 패킹하면서 또 재미를 봤었던 게 레이커스 경기였고요. 자, 결론은 레이커스의 오펜스 부분을 일단 차치하고서 수비에서의 상성만 놓고 봤을 때 약점인 부분을 맞춤형으로 보완하는 지금 레딕 감독의 그런 수비 전술 지향에서 상대팀의 non-shooter 옵션의 컨디션이 매우 중요해 보인다라는 겁니다. 뭐 포젬스키가 넣었던 것처럼 열 개 중에 뭐 여덟 개 넣었나요? 그런 식으로 꽂아버리면 레이커스 수비는 붕괴가 되는 거고요. 레딕 감독 부임 이후에 지금 후반기에 레이커스가 요키치나 뭐 에이디 그리고 주바치, 뭐 센군 이런 선수들 상대로 모두 크게 틀린 적이 없고 오히려 big man 수비를 굉장히 인상 깊게 잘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페인트 존 수비는 오히려 예상보다 훨씬 괜찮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르브론 돈치치의 지금 핸들링 컨디션이 썩 좋은 나, 썩 좋진 않기 때문에 둘이서 이제 핸들링하다가 턴오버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둘 다 뭐 이러나 저러나 베스트 컨디션까지는 아니라고 보는데 아무튼 간에 그렇다 보니까 상대 느린 빅 맨을 막 엄청나게 헌팅해가지고 매치업 헌팅으로 다 잡아먹고 이런 느낌의 경기들이 사실 강하게 나타나진 않아요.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은 그러니까 고베어가 있다 보니까 고베어 저거 맨날 뭐 스몰 라인업한테 플레이오프에서 막 잡아먹히고 이러던 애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레이커스 최근에 르브론이나 돈치치 핸들링 보면 조금 이제 몸이 굼떠진 것도 있고 이렇다 보니까 빅 맨 상대로 엄청 재미를 보고 이런 건 좀 둘의 전성기나 잘 될 때에 비하면 더하거든요, 덜하거든요. 그러니까 고베어에 대한 매치업 헌팅 이거보다는 저는 맥다니엘스 그리고 저 줄리어스 랜들도 이번 시즌 삼 점이 별로 좋지 않아요. 맥다니엘스는 세 개 던지면 하나 들어갑니다. 삼십삼 퍼센트고 니켈 알렉산더 워커도 들어가, 들어가는 경기와 안 들어가는 경기 편차가 좀 있는데 이런 선수들의 삼 점을 버렸을 때 이게 얼마나 효과를 볼 수 있을까? 어차피 레이커스는 비슷하게 준비할 거라고 좀 보기 때문에요. 그리고 레이커스뿐만 아니고 그냥 미네소타 상대할 때는 앤트맨에게 무지성에 가까운 더블 주고 나머지 오픈 찬스 열어주고 이게 거의 정석이에요. 다른 모든 팀들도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앤트맨이 이거에 하도 짜증이 나가지고 뭐 더블 팀 뭐 어떻게 대처해야 되냐 이런 거를 마이클 조던한테 물어봤다 뭐 이런 얘기까지 있을 정도로 미네소타는 사실 앤트맨 더블 팀에 대해서 아직까지 완벽한 대처를 좀 못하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예, 결론 뭐 레이커스의 상대는 non shooter를 버릴 텐데 그 슈터의 컨디션이 중요해 보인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은 덴버입니다. 덴버는 감독 경질 이후에 어, 마이크 말론 감독이 그래도 우승을 시켰던 감독임에도 불구하고 감독 경질한 이후에 반등을 했어요. 그리고 자말 머리도 돌아와서 복귀를 했죠. 풀 덴버 상태입니다. 오늘도 뭐 휴스턴이 물론 주전들이 나오긴 했습니다만 진지하게 나온 건 아니었기 때문에 결과를 놓고 엄청나게 예, 과대 해석하긴 그렇습니다만 어쨌든 휴스턴은 완전 박살을 냈었죠. 덴버는 늘 정규 시즌보다도 팔 인 로테이션 싸움이 되는 플레이오프에서 solid함이 있었던 팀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그런 상태까지는 됐는데 일 라운드 상대가 후반기 서부 최고팀 중 하나인 엘에이 클리퍼스다라는 게 변수입니다. 근데 사실 두 팀은 제대로 붙은 적은 없어요. 그 후반기에 붙은 적이 아예 없고 레너드가 경, 이번 시즌 덴버전에 나온 적이 없습니다. 승패는 이 승 이 패인데 오 그러면 레너드 없이도 덴버 상대로 이 승 이 패한 클리퍼스가 상성상 우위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게 또 뭐 요키치가 안 나오고 디조던 나왔던 경기에서 클리퍼스가 garbage로 지고 이랬던 적도 있어요. 클리퍼스 자체가 이번 시즌 내내 좀 오르락 내리락을 많이 했던 팀이기 때문에 사실 이 두 팀의 상성은 진짜 붙여봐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 뚜렷한 상성 관계라고 이제 생각이 들진 않아요. 예전에는 덴버가 클리퍼스 상대로 좀 무지막지하게 세고 이런 느낌이 있었지만요. 덴버 입장에서 어쨌든 상위 시드 팀들 중에서 다들 이제 엘에이 클리퍼스를 일 라운드에서 만나는 건 싫었을 텐데 후반기 초강팀인 클리퍼스를 일 라운드부터 상대하게 되어서 기분이 뭐 썩 좋진 않을 거예요. 특히 예전에 예전과 다르게 이제 엘에이 클리퍼스가 하든, 노만 파웰 그리고 뭐 보그다노비치까지 영입을 했죠. 이런 삼 점을 포함한, 포함한 이 대이 상황에서의 풀업 슈팅, 그러니까 요키치를 자꾸 외곽으로 불러낼 수 있는 슈팅 옵션을 많이 추가했거든요. 예전 클리퍼스는 그놈의 풀업 점퍼 되는 handler가 없어가지고 매번 고생을 많이 했었죠, 덴버한테. 예전에는 아무래도 폴 조지 레너드 기반의 일 대일이 많았죠. 두 선수는 이 대이 플레이를 빅 맨 끼고 엄청 유려하게 하고 이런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 사실 요키치가 클리퍼스에서 클리퍼스 상대로 느끼는 수비적인 부담이 좀 적었을 텐데 요키치가 막 삼 점 라인까지 나가서 막 블리츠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복귀하느라 로테이션 막 뒤뚱뒤뚱 해야 되고 이런 경기가 많이 없었어요, 엘에이 클리퍼스 상대하면. 근데 이제는 제임스 하든이 있고 노만 파월까지 있고 보그다노비치도 벤치에 있기 때문에 요키치가 느끼는 수비 부담은 예전보다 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엘에이 클리퍼스인데 엘에이 클리퍼스 얘기를 또 이제 같이 해보면요. 클리퍼스는 할 수만 있다면 칠 위를 선호했을 가능성도 있어요. 칠 번 시드로 휴스턴 상대하는 게 낫지 않냐라고 생각했을 수 있는데 그렇다고 play-in 토너먼트 치르는 건 부담이 너무 컸을 거고 결국은 이제 일 라운드부터 홈 어드밴티지가 없는 상태로 덴버 상대해야 되죠. 덴버 원정 네 경기 해야 됩니다.
사실 엘에이 클리퍼스 팬분들은 덴버 상대로 피티에스디가 올만한 뭐 그런 기억이 있을 정도고, 이러나 저러나 뭐 지금 지구상에서 농구 제일 잘하는 거 솔직히 요키치 아닙니까? 예, 이를 황이라 부를 수 있는 요키치를 주바치 하나로 상대해야 되는 부담은 클 거예요. 지금 엘에이 클리퍼스는 백업 빅 맨으로 쓸만한 solid한 선수가 없습니다. 니콜라스 바툼을 스몰 라인업의 오 번으로 많이 쓰는데 그 바툼도 지금 뭐 큰 부상은 아닌 것 같지만 사타구니 부상으로 빠져있죠. 일 라운드 중에 완벽한 컨디션이 될지는 좀 지켜봐야 돼요. 덴버의 수비를 공략하는, 그러니까 클리퍼스가 덴버 수비를 공략하는 부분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전보다 옵션이 훨씬 많이 생겼지만 반대로 수비하는 입장에서는 덴버 상대로 매치업이 여전히 까다로울 거예요. 왜냐면 사실 엘에이 클리퍼스 팬분들이 제일 싫은 게 레너, 카와이 레너드가 사 번으로서 너무 많이 뛰게 되면서 몸에 부담이 가는 걸 거거든요. 그래서 가급적 레너드 사 번 부담이 적은 상대를 상대하는 게 좋은데 지금 바툼이 부상당한 상태에서 상대 사 번으로 나오는 선수가 에런 고든입니다. 피지컬로 뭐 옛날부터 레너드 잘 맞고 뭐 이런 걸로 유명했던 선수고요. 지금 안 그래도 레너드가 조금 롱런을 위해서 몸의 프레임이나 이런 벌크 이런 거를 많이 뺀 상태로 시즌을 임하고 있는데 에런 고든하고 칠 전제에서 계속 몸싸움 해야 된다. 그러면은 클리퍼스가 설령 올라가더라도 또 레너드의 몸에 뭔가 이제 적신호가 들어올 가능성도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제 고든 요키치 저 사, 오 번 상대하는 게 주바치 하나로 거의 버텨줘야 되기 때문에 조금 힘들긴 할 거예요. 그리고 뭐 이제 르브론 에이디를 사, 오 번으로 쓰는 레이커스조차도 사실상 저 고든 요키치의 몸빵에 나가 떨어졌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 수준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레이커스가 덴버 상대로 지난 플레이오프에서도 대부분의 시간을 리드했음에도 결국에 나중에 밀렸던 거는 르브론과 에이디가 고든과 요키치 상대로 박스 아웃 이런 제공권 싸움에서 밀리고 몸에서 밀려서 막 백코트 하는데 늦고 이런 거 때문에 결국에 마지막에 슬슬 가다 다 뒤집혀서 내주고 이런 경기들이 많았죠. 그렇기 때문에 어, 과연 이제 레너드가 사 번으로서 몸, 느끼는 부담이 얼마나 클 것이냐, 이게 뭐 이 시리즈에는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엘에이 클리퍼스가 상당히 재밌는 게 이번 시즌 클리퍼스는요 조금 이제 상대팀을 굉장히 많이 가렸어요. 서부팀들 상대로 뭐 아니면 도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설명드리면 오클라호마 상대로 사 패입니다. 피닉스 상대로 사 패, 이것도 좀 뜬금없죠. 미네소타 상대로 삼 전 전패입니다. 레이커스 상대로 일 승 삼 패고요. 휴스턴 상대로 일 승 삼 패예요. 레이커스 상대로도 시즌 초반엔가 이겼고 이후 펼쳐진 세 경기는 다 졌습니다. 이런 거에 반면에 골든스테이트 상대로는 마지막 경기까지 이겨내면서 골스 상대로 사 전 전승, 댈러스 상대로 삼 승 일 패, 멤피스 상대로는 삼 승, 새크라멘토 상대로는 사 승입니다. 물론 댈러스, 멤피스, 새크라멘토 이 팀들은 지금 뭐 뒤에 그 팔, 구, 십이에 있는 팀들 아닙니까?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서부 컨퍼런스는 사실 뭐 그렇게 팀 간의 격차가 크진 않죠. 그래서 이런 걸 봤을 때 지금 피닉스는 탈락했고요. 그리고 미네소타, 레이커스, 휴스턴 그 클리퍼스 상대로 좋은 상대 전적을 보였던 팀들은 반대편 트리에 가 있어요. 그리고 이 팀들의 공통점 딱 들어오시죠. 미네소타, 레이커스, 휴스턴 하면 뭡니까? 사이즈 좋은 빅 윙들 많은 거잖아요. 그냥 사이즈 좋은 빅 윙 지옥이 있는 팀들에게 어, 클리퍼스가 좀 부담을 느끼고 약했구나. 왜냐면은 클리퍼스가 폴 조지 그리고 예전에 뭐 마커스 모리스 시니어도 있었고요. 이런 빅 윙들이 이제 다 팀을 내보내면서 지금 사실 클리퍼스에서 대존주도 프레임이 좀 얇아서 빅 윙이라고 표현하기 좀 그렇고요. 뭐 레너드, 바툼 아미르 커피? 이 정도가 빅 윙의 끝 아닐까요? 근데 저 팀들 좀 전에 상대했던 팀들은 막 뭐 주전급, 식스맨급으로 부를 수 있는 빅 윙들이 지금 막 세네 명씩 즐비한 팀들이잖아요. 그래서 정규 시즌 상대적인 성적을 감안한 상성 이런 거를 뭐 또 좀 따져봤을 때 클리퍼스 입장에서 상대 전적적으로 나쁜 트리는 아니다라는 말씀은 드립니다. 덴버 오클은 이제 그냥 그 팀들이 센 거고요. 그리고 오클라호마랑은 좀 해봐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실 클리퍼스랑 오클라호마는 세 경기는 좀 의미가 없는 경기고 레너드 나온 경기는 접전 끝에 약간 오십 논란이 있는 경기로 오클이 승리를 거뒀어요. 그러니까 저 사 패를 온전히 보기도 좀 어렵습니다. 자, 그 다음에 play-in 토너먼트 프리뷰를 하고 마무리할게요. 골든스테이트 대 멤피스 시즌 전적은 삼 대 일이고요. 후반기에서도 중요한 경기 골든스테이트가 잡아냈었습니다. 양팀의 선발 라인업 커리, 포젬스키, 무디, 버틀러, 그린, 그 다음에 멤피스는 자모란트, 데스몬드 베인, 윌리엄스 주니어, 그 다음 제런 잭슨 주니어, 잭 이디가 나오는데 사실 윌리엄스 주니어는 약간 무늬만 선발 느낌, 페이크 선발 느낌이고 산티 알다마 선수나 스카티 피펜 주니어 선수가 좀 장시간을 소화를 하죠. 멤피스는요, 일단 후반기에 경쟁권 팀들 상대로 승률이 사실 형편없었어요. 그리고 특히 사 쿼터 경기력이 매우 떨어지거든요. 결국에는 멤피스가 유일하게 지금 상위 시드에 있던 팀들 중에 내려와, 내려와서 play-in 토너먼트를 치르게 됐는데 그 배경이 최근에도 미네소타 그리고 덴버 상대로 다 진 거잖아요. 그것 때문인데 사실 그 멤피스의 후반기는 놓고 봤을 때 많은 팀들이 아, 멤피스랑 붙고 싶다 일 라운드에서 그런 얘기를 할 정도로 폼이 좋진 않았어요. 그래서 뭐 젠킨스 감독을 경질하기까지는 했습니다만 덴버는 감독 경질 이후에 반등을 좀 했는데 멤피스는 그런 모습도 좀 없었고요. 다만 이제 오늘 경기를 사실 멤피스는 쿨하게 던지면서 완전 풀체력 상대로, 즉 풀체력 상태로 그 골든스테이트를 상대하게 됐고, 골든스테이트는 버틀러가 오늘 경기에서 타박상을 입었고 사실 시즌 후반기에 좀 승수를 위해서 오버페이스한 경향이 좀 있었기 때문에 골든스테이트는 최근에 그 네 경기 구간으로 봤을 때 세 번이나 졌죠. 클리퍼스한테 지고 휴스턴한테 지고 샌안토니오한테도 졌었습니다. 포틀랜드 상대로만 이겼고요. 그렇기 때문에 골든스테이트가 최근에 조금 이제 지친 거를 감안하면은 체력적인 상태는 멤피스가 더 좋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경기가 사 쿼터를 좀 봐야 되지 않나 싶은 게 멤피스가 사실 덴버나 미네소타 상대로도 이 쿼터까지인가? 그리고 삼 쿼터 초반까지는 리드를 해요. 근데 삼 쿼터 중반 이후부터 진짜 사 쿼터의 경기력을 보면 형편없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버텨내고 사 쿼터까지 끌고 갈 수 있는 이런 체력적인 여건이 될지가 또 관건이고요. 클래스 전체적인 뭐 선수단이나 이런 예, 뭐 코칭 스태프의 구성 이런 거에 클래스는 골스가 있고 체력적으로는 멤피스가 좀 더 좋은 상황인 것으로 보여요. 다만 골스 상대로 멤피스가 진짜 지독하게 잘 비비던 시절에는 딜런 브룩스를 기반으로 한 그런 이제 투쟁심 있는 농구가 있었는데 지금 딜런 브룩스는 멤피스에 없습니다. 그리고 마커스 스마트, 그런 역할을 대신해 주길 기대했던 마커스 스마트는 결국에 한 시즌 만에 바로 내보냈거든요. 그래서 지금 멤피스는 브룩스, 스마트 같은 좀 투지 있고 팀을 잡아줄 만한 리더십 있는 선수가 없는 상태다라는 것까지는 보시고 그 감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두 팀 간의 관전 포인트는요. 골든스테이트가 최근에 긴장감 높은 중요도 높은 경기에서 그 커리, 버틀러, 그린, 커버그라고 부르겠습니다. 커버그 이 세 명의 선수를 제외한 롤 플레이어들이 hustle 열심히 하는데 이거 외에 공헌도가 굉장히 떨어져요. 그러니까 뭐 슈팅을 주저한다든지 특히 무디가 또 최근에 그런 경향을 좀 보이죠. 그러니까 중압감이 높은 경기에서 선수들, 그 롤 플레이어들이 꽤 이제 부담이 있어 보이고 의식을 하는 게 느껴지는데, 예, 이런 것들이 과연 이제 해결이 될 수 있느냐죠. 거의 보면은 스테픈 커리한테 공 주기 바쁩니다. 자기가 오픈인지도 막 인지를 못하고 이런 상황도 많이 보여요. 이런 경기가 나오면 단판에서 어려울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이제 클리퍼스전도 커리, 버틀러, 그린이 다 할 만큼 하고 홈인데도 졌거든요. 물론 엘에이 클리퍼스가 강팀이고 최근에 페이스가 너무 좋았다 이런 것도 있지만 어, 결국에는 이제 다른 선수들이 옆에서 못 받쳐주고 또 좀 얼어있는 경기를 했습니다. 단기전. 근데 이게 흔히 말해서 모든 단기전에는 조-, 모든 종목 불문하고 미친 선수가, 예, 소위 말하는 미친 선수가 필요하다 이런 얘기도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커리, 버틀러, 그린 이 서의 선수는 상수적인 활약을 해줘야 되고 미친 선수가 하나 나와줘, 나와줘야 되는데 최근에 그러니까 뭐 엘에이 레이커스전에서의 포젬스키의 활약 이런 거 있지 않았습니까? 이런 게 한번 나와줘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멤피스는 재잭 주는 시즌 내내 좋았고 자모란트 자체만 놓고 보면 최근에 자모란트의 페이스는 많이 올라왔거든요. 한창 못할 때보다 굉장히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주축들이 마냥 어린 것도 아닌 게 play-in 토너먼트 플레이오프 경험 이런 거 다 해봤거든요. 그래서 이제 마냥 어린 팀도 아니라서 옛날에 골든스테이트가 우승하던 세 시즌 전에 멤피스와 다전제 붙었을 때 그때로 사실 가정하기는 이제 이 선수들도 경험치가 많이 쌓였어요. 그래서 골든스테이트가 유리해 보이지만 멤피스가 못 잡을 이유도 없는 경기, 그런 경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골든스테이트의 롤 플레이어들의 경기력, 그리고 멤피스의 슛감, 그리고 또 데스먼드 베인이나 그 누구죠? 벤치의 루크 케너드 막 이런 선수들 삼 점 뭐 들어갔나 보면 다 들어가는 경기 있거든요. 그런 거 나와서 자연재해 당하면 또 이제 단판이기 때문에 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뭐 이 두 가지 관전 포인트를 갖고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새크라멘토 대 댈러스 프리뷰는 가볍게 볼게요. 시즌 전적은 새크라멘토가 삼 대 영으로 이겼는데 앤서니 데이비스가 나온 경기 없었습니다. 그리고 에이디는 정작 레이커스에서 이번 시즌 사보니스 상대로는 전승을 했었죠. 사 연승을 거뒀어요. 그래서 이 두 팀의 현재 상황에서의 뭐 상성이나 상대 전적을 크게 얘기하는 건 의미가 없어 보이고요. 마샬, 탐슨, 워싱턴, 에이디, 라이블리, 그다음 벤치에서 그다음에 새크라멘토는 앨리스, 어, 키온 엘리스 선수죠. 이제 그 디에런 팍스가 나간 다음에 말릭 몽크가 지금 부상 상황이라서 완전한 주전 일 번으로 올랐어요. 수비가 굉장히 좋은 선수입니다. 잭 라빈, 더마 드로잔, 키건 머레이, 사보니스 이렇게 라인업을 갖췄습니다. 어, 사실 새크라멘토도 win now로만 놓고 보면 이게 뭐 구성에서 좋냐 나쁘냐 이런 거는 좀 얘기해 볼 수 있는데 어쨌든 탄탄해요. 오버롤적으로 봤을 땐. 댈러스가 사실 근데 뭔가 보여주려는 의지가 있는 에이디, 그건 이제 에이디 개인의 한이나 뭔가 에이디 본인이 어떤 동기부여를 해서 좀 보여주려는 거고, 에이디를 제외하고 어빙 없는 시즌을 사실 댈러스가 진지하게 어디까지 임할 것인가 이런 것도 뭐 좀 의문스럽긴 해요. 근데 이런 부분을 보고 저는 이제 이 경기를 본다면은 어떤 관전 포인트를 갖고 보냐면 에이디가 그토록 얘기하던 사 번 에이디 있지 않습니까? 사 번 갈매기가 요키치나 사보니스 상대하는 거 좀 보고 싶긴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기, 경기를 이런 관점에서 보면 좀 흥미롭게 느끼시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아무래도 어빙이 아웃된 댈러스보다는 팍스를 보내고도 win now 열심히 하고 있는 새크라멘토가 좀 더 동기부여를 가질 것 같긴 한데, 근데 다소 솔직히 앞에 멤피스 대 골든스테이트보다는 이 경기는 흥미가 조금 떨어지지 않나 생각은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뭐 서부 순위가 나온 김에 전체적인 트리 분석과 play-in 토너먼트 preview까지 해봤고요. 플레이오프 예상 이런 거는 다음에 이제 영상으로 따로 시드가 다 확정되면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